이 영상은 서양탕국이라는 다이어트 제품의 리얼 리뷰를 가장한 조작 광고에 대해 알려드리고 서양탕국의 허위 과대 광고에 의한 소비자분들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서양탕국의 두 번째 편입니다. 전편을 꼭 봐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전편을 보고 오신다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서양탕국은 에스엔에스 대란템이라고 불립니다. 이렇게 인기가 많아진 이유는 에스엔에스를 통한 수십 개의 광고 영상들 덕분입니다. 이 서양탕국의 광고 영상들은 서양탕국을 먹기 전과 먹은 후를 비교하는 영상입니다. 조작 없는 백 퍼센트 실제 실험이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일주일 동안 평소대로 먹으면서 운동도 하지 않았지만 서양탕국을 함께 먹으니 일주일에 삼, 사 킬로그램는 우습게 빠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런 영상에 혹하지 않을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평소대로 먹으면서 운동을 하지 않아도 이 커피만 마시면 살이 빠진다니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저는 일 편에서 이 서양탕국의 광고 두 개를 보여드렸고 이 광고가 조작된 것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 백 퍼센트 실제 실험이라고 광고한 영상이 실제 실험을 하지도 않은 조작 영상이라는 증거를 보여드렸고 연구기관의 연구원이라고 나온 외국인은 프리랜서 모델이었다는 증거를 보여드렸습니다. 정말 효과가 있는 제품이라면 실험 영상을 조작할 필요가 있을까요? 서양탕국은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증조차 받지 못한 그냥 일반 식품입니다. 그러면서도 페이스북을 통해서 조작 사기 광고로 많은 소비자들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저는 전편에서 서양탕국을 판매하는 영생보감에게 이런 조작 광고로 사기를 친 것에 대해 사과를 요구했고, 이런 조작 사기 광고를 보고 서양탕국을 구입한 소비자들에게 자체적으로 환불을 진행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이 정도로 사과할 업체였다면 애초에 사기를 치지 않았겠죠. 서양탕국은 제가 조작 증거로 제시한 영상만 조용히 삭제했고 다른 조작 영상들로 계속 사기를 치고 있으며 피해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또 어떤 사기 광고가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거대 다이어트 도전이라는 제목의 이 영상. 이 영상은 조회수가 백만이 넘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조작이 없는 실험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조작이 있는 가짜 실험 영상입니다. 이분은 서양탕국을 처음 보는 것처럼 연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이분은 이 조작 광고를 만드는 업체의 직원입니다. 직원이면서 제품을 처음 보는 척 연기를 하면서 사기를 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효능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자신은 진짜 살을 빼고 있다면서 오히려 욕까지 합니다. 이렇게요.
아, 댓글 보셨죠? 지금도 서양탕국 먹으면서 살 빼고 있거든요. 근데 뭐 댓글에 저 몸은 새끼만 먹으면 살 빠진다? 뭐 알지도 못하는 소리. 아, 오십 킬로그램대 여자로 한번 해보라고 하셨죠. 제가 댓글
사기 영상 만들어 놓고 믿지 않는다며 고객한테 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조작 영상은 이천십팔 년 시월 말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약 칠 개월 정도 지났는데요. 이때 이분의 몸무게는 약 백사십 킬로그램였고 광고 영상에서 일주일 동안 서양 탕국을 먹고 거의 육 킬로그램가 빠졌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면 일곱 달이나 지난 지금 약 백사십 킬로그램였던 이분의 몸무게는 두 자리가 되고도 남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제가 장담하는데요. 이분의 몸무게는 두 자리에 절대로 들어오지 못했을 겁니다. 왜냐고요? 이 서양탕국은 그 정도의 효능이 있는 제품이 아니니까요. 저는 이분의 몸무게가 두 자리에 못 들어왔을 것이다에 제 유튜브 채널을 걸겠습니다. 서양탕국을 판매하는 업체분들은 무엇을 거시겠습니까? 자신 있으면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볼까요? 이번에는 남자 한 명, 여자 두 명, 이렇게 세 명이 나와서 서양탕국을 먹고 다이어트를 하는 광고 영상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 분은 진짜 일반인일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이 세 분도 이 업체의 직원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건 지금 서양탕국을 판매하고 있는 업체의 현 직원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서양탕국의 많은 광고 영상들은 이렇게 허위며 사기입니다. 한 시청자분이 제 영상을 보고 화가 나서 광고 영상들이 진짜 사기 광고냐고 영생보감에 물어봤다고 합니다. 과연 이 업체는 뭐라고 답변했을까요? 제가 일 편에서 예상한 상황이 그대로 일어났습니다. 이 업체는 이렇게 답변합니다. 페이스북의 광고들은 자신들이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답변을 해줄 수 없다고요. 여러분, 자신들이 만든 광고가 아니랍니다. 이 서양탕국을 판매하는 영생보감, 그리고 이 영생보감 브랜드를 만들었고 관리하고 있는 업체는 주식회사 크리컬쳐에스라는 회사입니다. 이 서양탕국 광고에 나오는 배우들은 크리컬쳐에스의 직원들이 직접 모집했고, 그리고 이 광고에 크리컬쳐에스의 직원이 직접 배우로 나온다면 이 광고는 당연히 크리컬쳐에스에서 만든 게 아닐까요? 여러분, 광고로 사기를 치는 것도 모자라서 사기 영상을 믿지 않은 고객에게 욕을 하는 크리컬쳐에스는 이 서양탕국이라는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들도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제품들을 공개하겠습니다. 숙취 해소를 도와준다는 주당천하, 다크서클 미백으로 유명한 판다봉, 발냄새 없애준다는 유치더 풋스멜 파워. 이 제품은 광고정지 사 개월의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속눈썹 자라게 해준다는 유치더 시소카라, 입냄새 제거한다는 유치더 아가릿, 애완견 발바닥 보습제 마꾸마꾸 튼튼밤. 그리고 이 제품들을 광고하고 있는 페이스북 페이지는 이십만 팔로우의 뷰티 연구소 실험 인터뷰, 여자의 욕망, 여초 남초 페스타북, 댕댕냥이 연구소, 크리컬쳐에스 임직원 여러분, 그리고 대표님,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우리나라에는 양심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양심.
자기의 행위에 대하여 옳고 그름과 선과 악의 판단을 내리는 도덕적 의식을 말한다. 그리고 이런 사기 영상을 기획하고 만든 여러분 같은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양심이 없다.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사망여우였습니다.